9월 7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우리 자신의 힘과 우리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수고로운 짐을 지고 노력하며 애쓰지만 여전히 실패하는 인생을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의지함으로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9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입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 율법으로 사는 것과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함께 했습니다. 차량을 운전하는 운전자의 모습에 예를 드렸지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여전히 그 예를 가지고 우리는 오늘 말씀을 살펴볼 예정인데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한 번도 인생을 두 번 살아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초보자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를 하나님께 선물 받은 초보자들이죠. 우리의 인생에, 아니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알지 못해요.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길로 나아가게 될지 알지 못하는 초보 운전자들과 같습니다. 자, 여기 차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 있어요. 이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많은 길이 있고 또한 많은 갈림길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중간중간 교통표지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신호등이 있죠. 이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신호등을 지켜야 되고 교통표지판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준법자가 되죠. 만약에 우리가 표지판이든 신호등이든 하나라도 어기게 된다면 우리는 불법자이고 그 죄에 대해서 당연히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재판을 받아야 되죠. 그런데 이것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그냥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넘어간다고 해서 우리가 잘못을 안 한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잘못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생의 초보자들과 같이 이렇게 자가용을 운전하고 있는데요. 길을 알지 못하고 또 표지판을 때로는 알지 못하는 것이 있고 또한 신호등을 어쩔 때는 보지 못해서 어길 때가 있습니다. 다 초보자로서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법을 준수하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자들이에요. 사실 그럴 만한 능력이 우리에겐 없습니다. 그런데 준법하면서 이 교통법을 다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는 많은 불안함과 또한 긴장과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길이 나타날지, 어떠한 장애가 있을지, 또한 어떠한 신호등이 켜지고 어떠한 표지판이 나타날지 우리는 사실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순간 긴장하면서 두려움 가운데 또한 자신의 무능력함을 알기에 힘들게 운전을 하면서 살아가는데요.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매우 무겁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100% 모든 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요. 만약에 우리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우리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고 우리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율법에 매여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런 법을 지키려고 노력하지만 실상 할 수 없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마땅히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제 우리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놓는 것, 주인의 자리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운전대를 내려놓는 것이에요. 주님, 나는 내 인생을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내겐 없습니다. 날마다 조심하며 두려움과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지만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이제 내 안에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주님이 역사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지요. 그것처럼 이 운전대를 내려놓고 이제 완전히 베스트 드라이버가 되시는, 모든 법을 만드셨고 모든 길을 아시고 모든 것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자동차를 운전하시도록 운전대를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내 삶에 주인이 되실 때 이제 우리 안에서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의로운 열매, 거룩한 열매가 맺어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에요. 그런데 한번 말씀을 보면은요, 오늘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요. 자, 이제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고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부족한 거 알면서도 두려움 가운데 운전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표지판이 나온 거예요. 딱 보니까 내가 아는 표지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지시하고 있습니다. 이 표지판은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또한 신호등을 만나게 되죠. 그러면 빨간불일 땐 서야 되고 초록불일 땐 가도 되고 노란불일 때는 경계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표지판이나 이러한 신호등은요, 우리에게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았다고 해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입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표지판이나 신호등은 운전하는 우리에게 능력을 줘서 그것을 100% 지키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게 하는 것뿐이죠. 우리에게 능력을 주는 것은 아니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가다가 의도를 가지고 이 표지판을 무시한 거예요. 유턴하지 말라 그랬는데 유턴을 한 겁니다. 그럼 우리는 뭘 깨닫게 되냐면 이 표지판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아, 내가 지금 법을 어겼다. 내가 잘못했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바로 율법은 이와 같다는 거예요. 율법은요, 우리에게 의로움을 이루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지는 못해요. 그러나 무엇을 알게 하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 옳고 무엇이 나쁜지를 가르쳐 줍니다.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에요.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주는 게 아니에요. 또한 무엇을 알게 합니까? 우리가 율법을 어기게 됐어요. 표지판을 어겼습니다. 신호등을 어겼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구나를 깨닫게 합니다. 그것처럼 율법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거예요. 깨닫게 합니다. 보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땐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어. 난 정말 죄인이구나를 깨닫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거나 능력이 되진 않아요. 율법은 그럴 힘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어떤 길로 나가야 되는지 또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를 알게 하는데 율법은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는 깨닫게 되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이 운전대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나 역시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는 누가 계시다고요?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잖아요. 이 믿음으로 이 고백을 한다면 이제 내 인생의 생명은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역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율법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는 능력을 주진 못하지만 믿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십니다. 이제 나는 내 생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삽니다. 라는 믿음을 가진 자들은요, 능력을 얻게 되는 거죠. 왜, 어떤 능력입니까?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다운 의로운 거룩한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과 믿음으로 사는 것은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율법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선과 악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또한 우리가 그것을 어길 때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지를 철저히 보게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게 해요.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자들, 내가 죽고 이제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살아있습니다를 믿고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은 능력을 얻는 거죠. 왜냐하면 내 힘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까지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는 능력을 얻게 하는 것이지요. 바로 이 내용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율법은요, 우리에게 능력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자, 한번 21절 볼까요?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어떤 말씀입니까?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능히 살 수 있다면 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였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고 그것을 믿을 수 있는 또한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우리는 모든 사람들은요, 죄 아래 가두어진 사람들입니다. 왜죠? 하나님의 말씀을요, 100% 항상 모든 말씀을 지킬 수 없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린 또 그런 실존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율법이라도 어기면 우리는 반드시 죄 아래 가두어진 자로서 심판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믿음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믿는 자들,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 그런 자들에게 정말로 의의 열매, 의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23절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임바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살아계십니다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기 전에는요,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사냐면요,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내 노력, 내 의지, 내 수고, 내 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엄청나게 노력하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의 복음을 믿게 되면 이제 내가 더 이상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돼요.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율법 아래 갇히지 않게 됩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참된 자유함을 얻게 되지요. 그래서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어떤 말씀입니까? 율법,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럼 우린 또 깨닫게 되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냐. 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그 깨닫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나의 힘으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내 안에서 살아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로 그 죄에 대한 율법을 지킬 수 없다라는 절망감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문이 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계시는 그 믿음으로 살 때 우린 더 이상 율법 아래 살지 않는 예수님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유한 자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누가 살아계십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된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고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그 영원히 죽지 않는 부활의 생명이 바로 지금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유업을 잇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의로운 자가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율법이 아닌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